일월 사일 운명 리딩입니다. 오늘의 흐름은 정리, 선택, 집중 강화로 이어집니다. 삼 일까지 빠르게 확장되던 기운이 오늘은 한 템포 내려앉아 불필요한 것을 정리하고 핵심만 남기는 흐름으로 바뀝니다. 오늘의 테마는 정리, 선택, 집중. 재물운은 지출 조정, 불필요한 비용 점검, 해야 할 일의 우선순위 재편성이 중요한 날입니다. 돈을 벌기보다 지키는 힘이 강하게 작동하는 에너지입니다. 이 과정을 거치면 오 일부터 기회운이 더 빠르게 들어옵니다. 연애운은 마음의 균형을 다시 잡는 시간입니다. 커플에게는 솔직한 대화가 필요한 날이며 솔로는 감정이 정돈되면서 새로운 인연을 받아들일 공간이 생깁니다. 투자운은 과열된 마음을 진정시키고 정보를 재정비하는 데 적합한 날입니다. 과감한 결정보다는 잘못된 방향을 바로잡는 데 집중하면 좋습니다. 귀인운은 조용히 조언을 건네는 사람입니다. 소리 없이 도움을 주는 이들의 말이 오늘 중요한 힌트를 제공합니다. 행운의 색 샌드 베이지, 행운의 숫자 삼, 행운의 방향 동쪽, 행운의 향기 자스민. 오늘의 정리의 에너지는 당신의 방향을 더 예리하게 만들고 다가올 기회를 선명하게 드러내는 준비 과정입니다.